엄마?
엄마인가?
네. 고기.
어머니?
구워 먹어도 되고.
응.
안녕하세요. 저는 최미경의 엄마 유영아라고 합니다.
아유, 나와주셔서 감사하네.
미경이가 처음에 임신했을 때 하늘이 불어 내려앉는 줄 알았어요. 세상을 펼쳐나갈 수 있는 세상에 아직도 갈 길이 먼 나이인데 제가 그렇게 반대를 하고 그걸로 인해서 엄마라는 사람을 완전 개무시를 했죠. 미경이가 저한테 이제 자꾸 밀어내는 시기였기 때문에 그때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이 프로그램을 통해서 다시 만난 거죠, 어떻게 보면.
진짜? 이게 4년 만에 만나는 거예요? 지금 드는 생각이 우리 몰랐어. 연락이 되는데 도움을 못 주시는 줄 알았더니 연락을 아예 안 한 거예요?
네, 저가.
왜?
미경 씨가?
네.
아니 근데 보현이는 엄마랑 같이 산다고 그러지 않았어요?
네.
네.
근데 저랑은.
아, 그러니까 아빠랑 있으면서 독립을 한 거지 엄마랑은 전혀 연결이 없다가 4년 만에 이렇게 연결이 된 거예요?
네.
아, 진작 손을 내밀지.
아, 혼자서 이거를 다 감당하기에는 너무 버거웠을 텐데.
고민은 많은데 해결책이 나오지 않으니까 좀 많이 답답했어요.
되게 어른스러워 보여도 이제 20이잖아.
이제 20살이에요. 대학교 1학년 될 나이.
여보세요? 엄마. 이따가 잠깐 시간 돼? 뭔 일 있는 건 아니고 얘기하고 싶어서. 알겠어.
저는 되게 동생들한테는 언니이자 엄마인데 한편으로는 저도 그 엄마라는 그 품이 되게 그리웠어요. 나도 느껴보고 싶었어요.
스물이 어리지.
아직 돌봄을 받아야 되는 나이인데.
담배 오빠.
좀 치우고 좀 살지.
아니, 치우는 건데.
어? 으메. 너 진짜 청소 안 하고 살래? 그 천장이 이게 뭐야 이게? 집을 안 치우면 어떡해?
아니야.
어?
엄만 다 보여.
아니야.
엄마들은 다 똑같은 말 하지 왜? 맨날 <laughs> 대답만 열심히 하지.
엄마 매뉴얼이 있어요. 4년 아니라 40년 만에 만나도 저럴 거야.
맞아. <laughs>
어? 이게 뭐냐?
아니. 제발요, 그러면.
베란다는 아예 쓰기가 힘드네.
응, 그래서 지금 페인트 칠을 해야 돼.
페인트 칠을 뭐하러 해 여기를. 주인집한테 얘기했어?
응.
어?
응.
머리야.
5만 원 줬어.
어?
5만 원 줬어.
너 5만 원 갖고 이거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니? 장난하냐?
오랜만에 만났는데 <laughs> 만나자마자 혼나는구나.
그런 거 할 땐 엄마한테 말을 하냐.
그런가?
집주인 나한테 문자 줘.
응.
제 심정은 서운했어요. 집을 얻을 때도 그랬고 나간다는 말도 계약을 하고 나서 알았어. 천장도 그렇고 막 도배지 떨어져 있고 막 탕나 있고 좀 상의 좀 하고 했으면 아무래도 깔끔한 대로 애기도 있으니까 깔끔한 대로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있죠.
그래, 엄마가 그렇게 속상한 거야. 엄마가 도와줄 수 있는데 엄마한테 아무것도 상의를 하지 않았구나. 아유, 잘못했네.
엄마 입장에서. 그러게.
음식물은 바로바로 버려야지.
아니야, 그건 아침에 먹은 거야. 보현이랑.
아침에 먹었든 뭐를 했든 좀 깨끗하게 하고 살면 안 돼? 어? 음식만 해 먹으면 뭐더냐고. 어? 날도 뜨고 죽겠는데.
엄마가 오니까 이제 애기처럼 변했어.
응? 한 번만 해줘.
내가 왜?
한 번만.
내가 왜?
아, 내가 재현이들께 했잖아.
싫은데?
해주면 안 돼?
내가 왜?
한 번만.
어머 어머 어머.
진짜.
20살짜리 같아 보인다.
20살처럼 보여 이제.
어? 네 새끼 위해서 치우라는 거야.
응.
어?
응.
대답만 열심히 하지 말고.
이제 웃는다.
그러니까.
엄마가 잔소리를 했을 때 그래도 나를 아직까지 좋아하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그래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아이고.
이렇게 살라고 엄마 오라고 했어?
아니.
어?
아니.
집구석도 엉망, 살림도 엉망. 네가 뭔가를 이렇게 엄마한테 보여주려고 하면 어느 정도 좀 갖춘 다음에 엄마를 오락해서 엄마 나 이렇게 잘 살고 있어 이렇게 보여줘야 되는 거 아니야? 말로요. 대가리로 하지 말고.
<laughs> 어머님 세시네.
엄청 세네. <laughs> 어.
<laughs>